안녕하세요 여러분, 대구토끼입니다. 자, 오늘 뽑을 거는 랩핑인데 여기 토이샵이고요. 자, 사장님이 어떤 영상이 먼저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사장님께서 여기서 직접 뽑는 걸 보여주셨어요. 잘 된다고. 그래서 저도 한번 해보려고요. 얼마나 잘 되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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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옵니다, 옵니다, 옵니다. 올 것 같아요. 뭔가 분위기가. 분위기가 좋아. 기분이 좋아. 기분이 좋아. 아! 아닌데. 이거 아닌데. 딱 뒤집어가. 요런 건 딱 끌고 옵니다. 아.
5초.
한번 잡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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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뭐야. <clears throat> 사장님 잘하시던데. 두 발로 딱 잡습니다. 왜 저기서 딱 놔버리지? 그냥.
놓는 법이니까 그렇겠지?
놓는 법인가? 왔다! 우후! 밀어줍니다. 뒤로 떨어지면 큰일 나는데, 이거. 그렇지. 아, 조금씩 땡깁시다. 어우, 위험해, 위험해. 자, 여러분, 근데 여기 웃긴 게 랩핑이 두 마리씩이에요. 쫙, 아. 자, 눕혀갖고 살짝 끌어가.
이제 안 끌리네.
아. 뒤에서 잡아야 되겠네요. 아니, 뭐야, 이거 나오기. 아니, 나와, 임마, 아니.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참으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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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으시.
아, 또 내려갔어.
자, 살짝 삐어가지고. 잘 들어갔어요. 네. 아.
사장님은 한 방에 뽑으셨거든요.
저도 잘 뽑거든요. 아, 여기 이제 봉우리 딱 잡으면 될 것 같아. 아. 아! 1회 남았고요. 아, 얘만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얘를 해보자, 차라리. 오오오오! 그렇지! 끝나버렸어. 10,000원만 더 해볼까?
5,000원만 더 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5천짜리가 없또. 네. <clears throat> 랄랄라 랄랄랄라. 여기 자꾸 당겨봐야 되겠다. 가자! 아, 안 되는데? 아, 뭐, 나는 뭐.
여기야, 여기.
그래.
여기.
그래, 포인팅은 여기는 아닌데. 봐봐. 이렇게 들어가잖아. 이게 이렇게 돼버려, 여기는.
아니, 여기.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왔다. 여기야, 여기, 여보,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야, 여기. 여러분, 여기입니다, 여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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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자, 자, 땡겨, 땡겨. 올라가, 들어가, 들어가. 아. 그렇지. 눌러보라, 마. 눌러보자, 눌러보자. 어? 이러면 안 되지. 뭐고?
딱 걸렸는데.
들어가는가, 아이가, 아이가. 아이고야. 아이고야, 어디까지 가노? 뭐야? 올려, 올려. 아, 근데 안에 들어갔네? 아, 필요 없고. 탁, 그렇지. 와, 여러분, 두 마리가 나옵니다. 이제 2만원에 두 마리. 야, 좋습니다. 샤. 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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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똑. 들어가, 들어가. 왜 안 들어가노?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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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았어. 얘까지? 얘까지? 우후! <laughs> 와, 여러분 보셨습니까? 와. 아, 이거 영상 못 쓸 뻔했는데 잘 썼다. 와, 여러분 보셨습니까, 이거? 5회 남았습니다. 5회. 아, 너무 행복합니다, 지금 저. 여한이 없네요. 메밀목. 자, 갑니다. 아, 메밀목은 어려울 것 같네.
왜 랩 다 뜯겼어.
얘 많이 아파 보이는데? 그러면 여기를 딱 찝어가지고 타고 내려가듯이. 그렇지. 그렇지. 아, 까비. 3회 남았고요.
노는 구간이어서 그런가 봐.
랩을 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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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얘를 한번 잡아보자. 들어라. 그렇지.
안 되네.
아, 딸려오질 않네. 뭐 뽑을 게 없는데, 나 이제. 어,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어, 놀래라.
아.
어, 놀래라. 와, 진짜 놀랐습니다, 여러분. 와. 아. 자, 잡아주세요. 얘는 뭐야, 근데? 알로아 시스텔.
알로하 아니고, 알로라.
알로라 시스텔. 알로라. 자, 됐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아, 분량이 너무 작은데? 일단은, 어디에?
이어 붙이면 되잖아.
어디에 붙일 데 없는데. 일단 한번 보죠.
테디 하러 가야지, 테디.
테디. 아! 후! 야, 진짜 대형이에요, 여러분. 좀 찌그러졌긴 했는데, 지금.
아, 우와. 얘는 좀 중형 사이즈인 것 같고, 한번 뜯어볼까요? 아, 진짜 빵빵합니다. 아, 한 번만 더 해볼까?
아니.
아, 그래. 자, 일단 개봉식을 한번 해보죠. 사장님 새거 주실란가 이거? 일단은 잠시 여기까지 하고,
끊고 갈게요.
네, 잠시 재밌게 보셨, 아니요, 이제 끊고 갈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대구토끼입니다. 자, 오늘 뽑을 거는 저기 보이시는 테디 있죠? 얼굴 나오니까 저기 테디 앨범 정품이거든요. 얘를 뽑으면 교환해 주신다고 하시거든요. 자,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여기는 시내에 있는 토이샵이고요. 만원에 12회고요. 자, 갑니다. 일단 한번 뽑아보죠 뭐. 일단 뽑아보죠. 가자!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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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빙글, 빙글. 근데 여러분, 얘가 뭔지 아십니까? 토끼예요, 토끼. 죄송합니다. <laughs> 아이, 잘못 들어갔다, 이거. 어? 아, 뭐 빙글빙글 도네, 얘가. 아, 모기 물렸어. 여러분, 오늘 대구에 뭐가 떴는지 아십니까? 소름 돋았습니다. 뭐였지, 그거?
폭염주의보.
5월인데 폭염주의보가 말입니까, 여러분?
그것도 오전 10시에.
깜짝 놀랐어요. 뭐 잡히지도 않네? 아, 이거 앞으로 좀만 당겨주시면 안 돼요? 아, 예. 오랜만에 사장님 등장하셨어요.
넣어놓게.
남았대. 정신이 없어가지고 돈 떠날 뻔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 이게 어디를 잡아야 될지를 모르겠다.
제발! 아! 오!
어, 랩런 아니야?
설마 지나간 거야? <laughs> 얼음인데, 이거?
랩런 아니었어?
그런 거 같아. 땡겨줘! 안 돼! 안 돼!
아까 그 랩런 아니었어?
안 돼! 진짜 내가 안 돼! 어떡하지?
땡겨줘. 아! 어떡하지? 내 인생 망했다.
옮겨줄까요?
하마.
옮겨주는 거 선택.
가자, 떨가뿌라. 아우! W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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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근데 남았어, 팔에.
8회 남았는데, 사장님. 한번 바꿔주십시오, 이거.
아, 일단 8번 남은 거 해야지. 뭐, 딴 거 넣어줄까요?
네, 딴 거.
아, 다른 걸 좀 넣어주세요.
뭐요?
네? 아, 이거 끝났잖아요, 이제. 다른 거 좀 해보려고요.
알겠어, 알겠어.
아, 테디!
예.
와! 이거 뭐, 일본어 적혀있고, 여러분. 보이죠?
아, 택 줄까요?
택 있는 거 있어요?
아니, 아니. 택 챙겨놨지.
아, 택이 있어요. 아, 택이 있네.
모자 있는 것도 보면 안 돼?
일단 이거.
아, 네. 일단은 가시죠.
모자 있는 것도 봐달라 그래.
아. 사장님, 이거 모자 있는 것도 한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와, 테디. 일단 아까 8판 남은 거 사장님 다른 데로 옮겨주신다 했어요. 여러분, 이게, 아, 진짜 열심히, 예?
아, 또 나와.
토? 예? 토요? 발언이 야, 여러분, 제가 뽑았습니다. 일단은, 사장님 요 택 챙겨주신다 하시니까 요거 보고 바로 이어가도록 할게요.
이게 모자 있는
자, 여러분, 두 개가 있어요.
와, 귀여운지.
모자 있는 것과 얘 밴드?
이게 귀여운데?
밴드가 낫네. 얘는 좀 뭔가 상고 스타일 옛날 느낌 나고. 자, 요 태그, 와, 정품, 정품, 여러분, 정품.
아, 이렇게.
야, 좋습니다. 아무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정말 힘겨운 여정이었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